안녕하세요. 딥다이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좀 특별한 주제를 가져왔어요. 만약에 있잖아요. 대중문화 속 가상 인물들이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면 어떨까? 이런 상상을 한번 분석해 보려고요.
아, 그거 재밌겠네요.
네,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런 가상 후보들의 당선 가능성을 다룬 기사인데요. 각 캐릭터 배경을 보면서 이게 현실 정치의 어떤 면을 보여주는지 그게 이번 딥 다이브의 목표입니다.
흥미로운 접근이에요. 사실 대중문화라는 게 현실 정치를 비추는 거울 같기도 하고 또 가끔은 되게 날카롭게 풍자하기도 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서 각 후보들 장단점, 또 그 뒤에 숨은 의미 같은 걸 한번 보죠.
좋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후보는 코브라 커맨더입니다.
아, G.I. 조의 그 악당.
네, 그렇죠. 근데 공약이 엄청나요. 2조 달러짜리 웨더 도미네이터를 만들겠다.
아, 스케일이 다르네요.
자료에서는 이 사람의 그 사기업 배경, 뭐 예를 들면 어둠의 피라미드 같은 거 있잖아요. 이걸 실제 정치인 밋 롬니의 사업 경력이랑 연결하기도 하더라고요.
네, 그런 비유가 있었죠. 근데 또 치명적인 약점도 있잖아요. 그 성격.
아, 맞아요. 불같은 성질.
그렇죠. 그런 걸로는 유권자들하고 이렇게 뭐랄까 공감대 만들기가 어렵죠.
네.
게다가 맨날 군사작전 하는데도 G.I. 조를 한 번도 제대로 못 이겼잖아요. 이런 기록은 좀 강경파 유권자들한테 매력이 없겠죠.
확실히 설득력이 떨어지네요.
어쩌면 이런 극단적인 캐릭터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강력한 지도자 이미지에 대한 좀 복잡한 감정을 보여주는 걸 수도 있고요.
일리 있네요. 자, 그럼 악당 후보 말고요. 이번엔 아주 다른 도전자, 마블 코믹스의 하워드 덕입니다.
아하, 그 까칠한 오리. 저 어릴 때.
네, 70년대 미국 건국 200주년 이럴 때 반공해를 외치면서 나왔었죠. 환경 문제에 관심 있는 건 장점일 수 있겠네요.
근데 이 후보는 브랜드 이미지가 좀 그렇죠.
네, 어떤 면에서요?
원작 만화는 되게 사회 비판적이고 날카로웠는데 1986년에 나온 영화가 워낙 호평을 받아서요.
야, 그 영화 이미지가 너무 강하게 남았군요.
네, 최근에 뭐 가오길 같은데 잠깐 나오긴 했지만 글쎄요. 그 어색한 간극을 메우고 또 나이든 유권자들 향수를 자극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? 뭐 그런 분석이더라고요.
캐릭터의 과거 흑역사가 발목을 잡는 경우군요.
그렇죠. 그런 셈이죠.
자, 좀 더 파고 들어가 볼까요? 90년대 MTV 마스코트 랜디 오브 더 레드우즈. 이 후보는 어떻습니까?
아, 랜디.
모든 유권자를 직접 찾아가겠다. 이런 진짜 파격적인 공약을 내걸었어요.
그 약속 자체는 귀가 솔깃하긴 한데 근데 이 후보는 그 acid casualty 배경 있잖아요. 과거 약물 경험 같은 거.
네, 그렇죠.
그런 것 때문에 좀 불안정해 보일 수 있다는 문제가 있죠. 토론회에서 갑자기 이상한 모습을 보인다거나 아니면 국정 운영을 잘할 수 있을까? 뭐 이런 의문이요.
아, 안정성 문제가 제기될 수 있겠군요.
네, 게다가 자료에서는 이 후보가 또 다른 마약 경험 있는 백인 남성 부머 세대, 록스타 이런 이미지로 굳어질 수 있어서 젊은 세대한테 어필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지적하더라고요.
공약은 좋은데 이미지가.
네, 이미지를 넘어서기 힘들 수 있다는 거죠.
1980년에 대선 후보로 거론됐다는 거예요. 실제 여성 부통령 후보 제럴딘 페라로보다 4년이나 빨랐어요.
와, 그건 몰랐네요. 시대를 앞서갔네요.
그렇죠. 장점도 꽤 있어요. 영국에서 보석도둑 잡은 경력, 국제적인 인지도, 그리고 쇼비즈니스지만 어쨌든 노동 경험도 있고요.
노동자 계층 표를 얻을 수도 있겠는데요.
네. 근데 잠재적인 약점도 만만치 않아요. 뭐 프랑스 시민권 논란 가능성이라던가 커밋과의 그 복잡했던 관계, 이런 게 언론의 타깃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아, 그렇죠. 사생활 공격이야 뭐 현실 정치에서도 흔하니까요.
네. 근데 중요한 건 이런 미스 피기 같은 캐릭터를 통해서 대중문화가 이미 현실 정치 변화, 뭐 예를 들면 여성의 정치 참여 확대 같은 거요. 이런 걸 먼저 보여주고 있었다는 점인 것 같아요.
오, 그 관점 흥미롭네요.
마지막 주자입니다. 80년대 인기 만화 블룸 카운티의 빌더캣이랑 오퍼스요.
아, 기억나죠. 그 상품들도 엄청 많았는데. 고양이랑 펭귄.
네, 자료에서는 이들이 뭐 마멋부터 바퀴벌레, 심지어 바셀로프 같은 상상동물까지 다 아우른다는 점에서 의외의 통합력이 있다, 뭐 이렇게 평하더라고요.
하하, 통합력이라. 근데 빌이 옛날에 그 고양이 사료, 텐더 비틀즈 엄청 먹었던 거 있잖아요.
네, 약물 이력.
그게 이제는 그냥 웃고 넘길 일이 아니라는 거죠. 특히 젊은 유권자들한테는 좀 걸릴 수 있죠.
그렇죠. 그리고 오퍼스는 그 다이안 소여 앵커한테 막 공개적으로 애정 표현하고 그랬잖아요.
맞아요. 그것도 여성 유권자들한테는 좀 안 좋게 보일 수 있고요.
그래서 자료에서 이들을 1992년 대선 때 나왔던 그 페로 스톡데일 팀에 비유하면서 혼수상태 고양이가 지금 미국에 필요한 거 아니냐, 뭐 이렇게 농담처럼 묻더라고요.
풍자네요, 정말. 정치에 대한 어떤 냉소나 피로감 같은 걸 보여주는 걸 수도 있고요.
자, 이렇게 가상 후보들을 쭉 봤습니다. 악당, 오리, 록스타, 인형, 만화 캐릭터. 진짜 다양했네요.
네, 정말 그렇죠.
각각의 후보가 어떤 특정 정치적인 모습이나 현실 정치 비판을 담고 있다는 건 분명해 보여요.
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웃기는 얘기, 그냥 풍자가 아니라 실제 정치에서 당선 공식이라고 할 만한 요소들을 다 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.
아, 당선 공식이요?
네. 후보의 배경, 성격, 뭐 정책, 아무리 황당해도요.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, 대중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이요. 당신이 현실 정치인 볼 때도 사실 알게 모르게 다 이런 걸 보고 있을 거예요.
그렇군요. 듣고 보니 그러네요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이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볼게요.
이 웃음기 넘치는 가상 선거전을 넘어서요. 이 후보들이 혹시 우리가 실제 정치 지도자한테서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질, 혹은 반대로 우리가 너무 쉽게 놓치고 있는 자질에 대해서 뭔가 더 깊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